그러니까 우리는 아무리, 그래서 한국어는 내가 봤을 때 단어를 좀 배워서 단어를 외국인이 뱉잖아? 우린 듣는 사람이 알아서 들어주는 대단히 위대한 언어야. 그래서 한국어를 되게 빨리 배웁니다, 외국인들이. 단어를 알면 돼, 단어를 일단. 단어를 막 뱉으면 듣는 사람이 알아서 들어줘. 나중에 또 얘기해 볼게. 근데 영어로 가볼까요? Tom loves Jane. 자리 바꿔볼게요. 시작. Loves Tom, loves Jane Tom. 미국이 뭐라 그래? What? Loves Tom Jane. What? Jane Tom loves. What? Tom Jane loves. What? 절대로 안 통해. 요거는 통해. 어떤 건 통하죠? 처음에 얘를 제인을 두고 탐을 여기다 쓰면 그럼 어떻게 돼? 제인이한테 빰 맞아. 이 자식아, 난 탐을 좋아한 적이 없어. 의미는 바뀌지만, 자, 의미가 왜 바뀌죠? 영어는 지금? 뭘 바꾸니까 의미가 바뀌게 되지? 영어는 자리가 그래서 모든 뜻을 결정하는 언어야.